일본 갈 때는 사시지 마세요. 챙기시지도 마세요. <gasps> 열도 너무 잘 올라오고 이게 꽤 오래 가더라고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 꽂을 수 있고 C타입 두 개, 유에스비 두 개를 꽂을 수 있어요. 근데 이 반대쪽이 이렇게 생겼어. 여러 개를 사도 쫌쫌따리로 사도 신라면세점이 조금 비싸더라고요. 관세 팔백 달러 이상이면 관세를 내야 되잖아요. 면세가인데 쿠팡에서 사는 것보다 더 비싼 경우들도 있더라고요.
안녕하세요, 디붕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진짜 잘 쓰고 좋아하는 제품들을 추천드리는 영상인데요. 그냥 추천템이 아니고 면세점 추천템이에요. 그러니까 그냥 시중에서 좀 할인받고 이렇게 사는 것보다 면세가 혜택이 훨씬 괜찮은 그런 추천템들을 모아왔어요. 오늘 가지고 온 제품들은 뭐
뷰티 꿀템부터 패션 꿀템, 생활 꿀템, 여행 꿀템 등등.
정말 다양한 카테고리로 아주 꿀템들 알차게 모아봤으니까 이번 영상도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일단 저는 오프라인 면세점 말고 온라인 면세점을 거의 이용을 해요. 그 이유가 온라인 면세점이 할인폭이 훨씬 커요. 그리고 입점 품목도 훨씬 많고 또 막 돌아다니지 않고 그냥 집에서 누워서 쇼핑을 할 수가 있잖아. 이 온라인 면세점은 어떻게 이용을 하냐면 각 면세점마다 앱이 있어요. 뭐
신라면세점, 신세계면세점, 현대면세점, 롯데면세점 이렇게.
그럼 그 앱에서 진짜 그냥 인터넷 쇼핑하듯이 담아요. 그런 다음에 내 출국 날짜와 시간, 공항 뭐 이런 거를 입력을 하고 이제 주문을 하면 그 공항에서 픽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주문은 언제까지 해야 되냐? 안전하게 하시려면 출국 전날 여섯 시까지 주문을 하셔야 돼요. 뭐 세 시간 전까지, 다섯 시간 전까지 주문할 수 있는 제품들도 있거든요. 그런 제품들은 제품 옆에 이렇게 표기가 돼 있어요. 그런 제품이 아니라면 전날 여섯 시까지는 주문을 하셔야 픽업을 하실 수 있어요. 제가 이전에도 면세점 추천템 영상을 두 번을 올렸었는데 기분 탓인지 그냥 시기가 겹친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처음 면세점 추천템 영상을 올렸을 때만 해도 할인폭이 정말 컸거든요. 적용할 수 있는 할인 쿠폰, 적립금 이런 게 진짜 많았어요. 면세가에서 한 사십 퍼센트 막 이렇게도 더 할인이 됐었던 것 같은데 영상을 올리고 나서 이제 제가 다시 면세점을 이용을 하려고 보니까 그 할인 혜택들이 많이 없어졌더라고요. 그러니까 물론 제 영상 때문에 없어졌다는 게 아니고 그 시기상, 그러니까 뭔가 내가 거짓말한 사람처럼 된 것 같은 거야. 그것 때문에 그냥 얘기해본 거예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좀 할인폭이 나아졌네, 아쉽다 이랬는데 그래도 여전히 혜택이 좋다고 영상을 찍었는데 그 다음에 또 보니까 할인 쿠폰이 적용이 더 안 돼. 제가 원래는 신라 면세점이 제일 추가 할인폭이 커가지고 거의 신라 면세점에서만 구매를 했거든요. 제가 이번에 출국할 때 보니까 신라 면세점은 진짜 추가 할인되는 게 거의 없어가지고 이번에는 신세계 면세점에서 구매를 했어요. 원래는 신세계 면세점이 추가 할인이 거의 없었었는데 이번에 조금 생기기도 했고, 그리고 원래 이 면세가랑 할인가 자체가 신라 면세점이 좀 더 비싸. 근데 신라 면세점은 추가 할인이 많이 들어가니까 조금 조금 살려면 좀 비싸 보이지만 여러 개를 사다 보면 신라 면세점이 훨씬 이득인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여러 개를 사도 좀 좀짜리로 사도 신라 면세점이 조금 비싸더라고요. 요거는 뭐 시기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쿠폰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것 같으니까 내가 사고자 하는 물건이 여러 면세점에 입점이 돼 있다면 가격 비교해보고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저의 추천템들 어떤 게 있는지, 왜 추천을 드리는지 소개드려보도록 할게요.
첫 번째 추천템은 이 벤튼 토너 패드예요. 제가 토너 팩용으로 진짜 진짜 잘 쓰는 토너 패드인데 왜 좋냐면 일단 진짜 커요. 그리고 이게 화장솜 같은 그런 재질인데 엄청 잘 찢어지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찢어가지고 턱에도 붙이고 코에도 붙이고 이러기 너무 좋은 거야. 그리고 이게 되게 수분이 낭낭한 토너 패드예요. 이걸 붙이고 있으면 되게 진정이 잘 되고 열감도 잘 다운이 돼요. 근데 이게 뭐 마켓할 때 이런 최저가보다도 면세가가 좀 더 싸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면세점 이용할 수 있을 때마다 한 통씩 사두고 있어요. 이제 해외 갔을 때도 토너팩을 계속 쓰니까 이거 픽업해가지고 해외에서 이거 쓰고 남는 거 그냥 들고 이런 식. 그리고 제가 정말 잘 쓰는 요 잇츠스킨 토너 패드, 요거는 제가 닥터용으로 잘 쓰는 건데 요것도 면세점에 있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쿠팡에서 엄청 할인할 때는 쿠팡하고 가격이 좀 비슷한 것 같기는 해요. 그래도 이제 면세점이 평소보단 좀 싸니까 면세가로 이용하기 좋아요. 이런 페이스 타월 원단이어가지고 닦아도 자극감도 적고 요철 진정도 잘 되고 거의 제가 삼십 통은 쓴 그런 토너 패드입니다. 그리고 제가 면세점 이용할 때마다 정말 쟁이는 아로셀 팩. 이거는 겔 마스크예요. 그러니까 그냥 시트 마스크가 아니고 앰플을 굳혀서 만든 겔 마스크. 그래서 이건 저는 붙이고 그냥 잠들거든요. 그럼 그 다음날 피부가 진짜 맨들맨들하고 광채가 나요. 제가 다른 겔 마스크들 많이 써봤는데 다른 겔 마스크들은 붙이고 자기에는 좀 건조하고 자고 일어나면 제가 막 답답해서 다 떼내고 이러는 거예요. 근데 얘는 크림 듬뿍 올리고 얘를 붙이고 자잖아요. 자고 일어났을 때까지 건조하지가 않아요. 제가 이유를 보니까 사십삼 그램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겔 마스크는 그 시트 무게 자체가 곧 앰플 무게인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이게 좀 무거울수록 흡수가 빨리 안 되고 빨리 안 건조해져가지고 저랑 잘 맞는 것 같은데 평소에는 너무 비싸서 못 써요. 이게 한 육천 원 정도 하거든요. 근데 면세가로 사면 한 삼천 원대로 살 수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이것도 좋아하고 멜라트라넥스 마스크? 이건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었나 보더라고요. 또 이것도 괜찮아가지고 이거 두 개 다 샀어요. 여행할 때 항상 붙이고 자고 일어나면 여행할 때 피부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. 이 시트 마스크도 사봤는데 이건 뭐 전기가 통한다 했나? 전류가 돈다 했나? 그러더라고요. 아직 그렇게 이건 좋은 건 모르겠다만 아로셀 팩들이 너무 잘 맞아서 사봤습니다. 그리고 면세점에 home care device들 되게 많이 입점돼 있는 거 아세요? 저가기부터 고가기까지 막 다양하게 입점이 돼 있는데 근데 이거 막 우와하고 막 사시면 안 되는 게 관세. 팔백 달러 이상이면 관세를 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막 샀다가 관세가 붙어가지고 별 큰 혜택이 아닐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그 이하 가격대로 보시면 좋은데 제가 쓰는 것 중에 이거 괜찮아요. 톰 더글로우. 요거는 스킨케어 흡수시키는 디바이스고 피부과 장비로 치면 엘디엠 같은 거예요. 제가 피부과를 막 다니기 시작했을 때 직원분이 엘디엠을 진짜 강력 추천하는 거예요.
그게 뭐 속건조도 싹 잡히고 화장도 막 잘 먹고 꾸준히 받으면 막 잔주름도 없어지고 막 피부 탄력도 생긴대요.
근데 한 번에 뭐 십이만 원, 이십만 원 뭐 이렇게 해요. 근데도 좋다고 하니까 받아봤는데 어머, 화장이 잘 먹긴 해. 그래가지고 제가 또 패키지를 끊었어요. 근데 병원 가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. 대기하면 또 시간도 너무 많이 들고. 근데 또 보면 그 정도의 시간과 돈을 들일 효과는 또 아닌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제가 home care device를 막 이것저것 써봤어요. 근데 원래는 그래 하는 게 낫겠지 이러고 그냥 막 썼거든요. 근데 이걸 쓰니까 어 진짜 피부가 다른데? 어, 속건조가 좀 요새 안 느껴지는 것 같아. 피부도 뭔가 좀 탱글탱글해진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아무래도 막 울세라, 슈링크, 인모드 이런 리프팅하는 것들은 피부과를 가서 받는 게 확실히 더 좋다고 저는 느껴졌거든요. 그래서 귀찮아도 피부과를 가요. 또 그거는 가끔만 가면 되잖아. 근데 이런 스킨케어 흡수하는 디바이스는 확실히 집에 있는 게 좋더라고요. 이게 왜 유난히 좋게 느껴졌을까 하고 보니까 이게 피부과랑 같은 주파수래요. 삼 메가헤르츠는 침투 깊이가 비교적 깊어가지고 콜라겐 생성이나 흉터 개선 이런 거에 좋고 십 메가헤르츠는 침투 깊이가 얕아요. 그래서 진정 케어나 장벽 강화해줄 때 좋아요. 출력 값은 물론 좀 차이가 있겠지만은 대신 이거는 맨날 맨날 해줄 수가 있잖아요. 그리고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피부과랑 같은 주파수인 home care device 중에서 저렴한 편이에요. 가벼워가지고 손목도 안 아프고. 그래서 추석 선물로 부모님께 드리기도 너무 좋은데 면세점 우리가 언제나 이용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브랜드에서 제 구독자분들께 혜택을 주셨어요. 이거 딱 며칠간만 이 구성이랑 이 가격으로 사실 수 있거든요. 기기랑 전용 앰플 세 개 해가지고 육십육만 구천 원. 이 앰플은 일반 앰플하고 다르게 좀 겔 같은 제형이라서 조금만 써도 오래 바를 수 있고 더 피부과에서 받는 느낌으로 쓸 수 있어요. 지금 딱 주문하시면 추석 전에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 혜택으로 구매해서 써보세요. 그리고 이제 결 케어도 중요하지만 저는 여행 갈 때 좀 항상 챙기는 게 여드름 패치거든요. 왜냐면 갑자기 여드름이 나면 너무 화가 나잖아. <laughs> 근데 이 여드름 패치도 면세점에 있어요. 여드름 패치, 특히 그 니들 있는 이런 것들은 되게 비싸잖아요. 그래서 저는 면세점 이용할 수 있을 때마다 항상 구매해두는 편이에요. 이런 건 놔두면 또 쓰다 보니까 쿠폰 쓸 때 적용 금액 부족하면 이런 거 좀 끼워 넣기도 좋고. 그리고 그 다음 추천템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 멀티 어댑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멀티탭처럼 콘센트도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 꽂을 수 있고 이쪽에는 이렇게 C타입 두 개, 유에스비 두 개를 꽂을 수 있어요. 근데 이 반대쪽이 이렇게 생겼어. 그러니까 가는 국가별로 뭐 이렇게 넣고 이렇게 빼서 쓸 수 있는 거예요. 선도 꽤 길거든요. 일 점 오 미터인가? 그래가지고 해외 갈 때 저는 따로 이런 어댑터 안 챙기고 그냥 요거 하나 챙겨가요. 그러면 침대에서 휴대폰 하기도 좋고 유에스비나 C타입 바로 꽂히니까 어댑터도 따로 안 챙겨도 되고 너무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일 년에 여행 한두 번만 가더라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으로는 초경량 미니 우산이에요. 이렇게. 그래도 저 정도는 들어가죠. 우리 보통 여행 갈 때 우산을 챙기기에는 너무 우산 부피가 크고 또 안 챙기기에는 비가 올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작은 우산을 챙기는데 이게 접으면 정말 작아요. 지금 제가 깔끔하지 않게 대충 접었는데 제 아이폰과 비교해보세요. 정말 작죠? 여행뿐만 아니고 평소에도 비가 올지 안 올지 애매한 긴가민가한 그런 날에 이제 가방에 넣어 다니기도 괜찮아가지고 이런 우산은 집에 있으면 참 좋은 것 같은데 면세점에서 사면 저렴하니까 면세점에서 하나 구매해보세요. 그리고 그 다음 추천템은 바로 방금 보여드린 이 폰 케이스예요. 이게 어반 소피스티케이션 거기 케이스인데 너무 비싸더라고. 저 진짜 이 가격 듣고 깜짝 놀랐잖아요. 이거 얼마더라? 십육만 팔천 원인가? 휴대폰 케이스에 무슨 이렇게 큰 돈을 쓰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썼죠. 저는 도쿄에서 사가지고 면세가로 사고 그때 조금 엔저여가지고 한 십삼, 사만 원 정도로 산 것 같거든요. 근데 이게 면세점에 입점을 했더라고요. 내구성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거울샷 찍을 때 너무 귀엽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 폰 케이스 물어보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어요. 사실 너무 비싸기는 한데 그래도 면세점에서는 좀 더 많이 저렴하게 살 수 있으니까 혹시 이 브랜드 케이스 평소에 가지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서 망설여졌다 이러면 면세점에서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디자인 말고 다른 디자인들도 많아요. 그리고 다음으로 글램팜 고데기. 제가 원래 판고데기가 다 거기서 거기지 뭐 봉고데기도 다 거기서 거기지 똑같이 생기면 그냥 똑같이 말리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허, 글램팜 써보고 완전 생각이 바뀌었잖아요. 제가 저번에 친구랑 여행을 갔을 때 친구는 판고데기를 챙기기로 했고 저는 봉고데기를 챙기기로 했었거든요. 근데 이 판고데기를 챙겨와서 딱 썼는데 세상에? 내가 원래 두 번, 세 번 펴야 쫙 펴졌던 게 얘가 그냥 한 번 쫙 했는데 무슨 매직한 것 마냥 쫙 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건 뭐야 이랬더니 자기도 이거 써보고 너무 놀래서 비싼데도 샀대요. 미용실에서도 이거를 쓰더라고요. 이게 뭐 백십 도, 백 도 뭐 이런 낮은 온도도 설정이 가능해요. 그래가지고 헤어 클리닉 할 때도 이런 거 묻혀놓고 이렇게 하면 흡수시키기 이런 게 또 돼요. 그래서 저는 이제 탈색모니까 가끔씩 그렇게 클리닉도 또 해주거든요. 아주 가끔이긴 하지만. 근데 그 기능을 안 쓰더라도 이 고데기 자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이 고데기 꼭 써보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게 또 되게 비싸요. 근데 면세점에 입점이 돼 있다. 품절이 자주 되긴 하지만 품절 안 된 거를 냅다 구매하시면 혜택 짱! 그리고 이제 고데기 보여드리는 김에 저의 이 무선 고데기도 보여드릴게요. 이제 앞머리가 맨날 저는 이렇게 몇 가닥만 있으니까 너무 잘 처지는 거예요. 저 또 애교머리 이게 생명인데 이것도 너무 잘 처져. 그래가지고 항상 이 헤어 롤로리를 들고 다녔는데 걔로는 안 되는 거 아시죠? 막 습한 날 이런 날. 근데 이런 무선 고데기가 있더라고요. 제가 예전에 써본 무선 고데기는 진짜 열이 너무 약했거든요. 그리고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. 그래가지고 잘 안 썼었는데 한 번 더 의심하면서 사봤는데 열도 너무 잘 올라오고 이게 꽤 오래 가더라고요. 백육십 도, 백팔십 도, 이백 도 이렇게 높은 온도까지 설정이 돼요. 제가 백팔십 도로 설정하고 앞머리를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이 꼬부랑진 애를 와우! 얘만 펴져 있는 거 보이세요? 앞머리를 살짝 뽕을 보이세요? 잘 되죠? 고데기. 머리 뭐 전체를 하기에는 크기가 작다 보니까 무리가 있겠지만은 앞머리나 이런 거 옆머리 이런 거 하기에는 너무 괜찮잖아요. 머리 잘 풀리시는 분들, 무선 고데기 필요했다 하시는 분들 한번 사보세요. 아, 이 앞머리 너무 꺾였네. 근데 이제 주의하실 점은 일본에는 이 무선 고데기를 들고 올 수가 없나? 들고 갈 수가 없나? 아무튼 그렇거든요. 일본 갈 때는 사시지 마세요. 챙기시지도 마세요. 배터리 규정 잘 확인하시고.
아, 그러네. 나 이번 일본 갈 때 들고 갈 뻔했네. 말하길 잘했다. <laughs> 안 챙겨야지. 그리고 또 뭐 이런
보조 배터리, 그리고 뭐 삼각대, 셀카봉 이런 것들.
면세점이 다 입점이 돼 있어요. 그래서 뭐 필요하신 거 있는데 쿠팡으로 시키면 당장 안 올 것 같고 당장 여행에 필요하다, 이런 것들도 <laughs> 온라인 면세점으로 또 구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음 추천템, 구강 스프레이. 이거는 제가 진짜 몇 년째 정말 정말 많이 쓰고 있는 건데 저는 거의 면세점에서만 사요. 면세점에서 사면 보통 한 삼천 원대 정도로 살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막 oliveyoung 이런 데서는 할인을 해도 오륙천 원이야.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 응? 면세점에서 사요. 구강 스프레이 중에 얘가 제일 상쾌하고 분사력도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메이크업 제품들, 뭐 뷰티 꿀템들 이런 것들 좀 더 알려드려보자면 면세점에서 백화점 화장품을 사세요. 백화점 화장품은 할인을 잘 안 하잖아요. 또 좀 저렴하게 사겠다고 인터넷에서 주문을 하면 아, 정품이 아닌가 하고 약간 불안하고, 근데 면세점은 할인도 되는데 또 추가 할인까지 되면 굉장히 저렴하게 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잘 쓰는 쿠션 같은 거나 아니면 뭐 쿠션 리뷰하고 싶은 그런 것들은 무조건 면세점에서 구매를 하거든요. 또 뭐 리필만도 판매를 하니까 잘 쓰시는 것들 한번 다 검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제가 잘 사는 게 메이크업 브러쉬. 제가 잘 쓰는 뭐 이런 투쿨포스쿨 브러쉬 이런 것도 면세점에서 샀거든요. 이거 진짜 올리브영에서 사면 막 구천 원, 만 원 막 이렇게 하는데 면세점에서 사면 삼천 원대로 살 수가 있어요. 이것뿐만 아니고 올리브영에 입점한 제품들 면세점에 진짜 많이 입점이 돼 있거든요. 그래서 평소에 궁금했다 하는 거나 내가 평소에 잘 쓴다 이런 것들 그냥 무조건 그냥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. 있을 확률이 정말 높아요. 늘 사는 거거나 살까 말까 고민했던 거라면 싸게 사면 좋잖아요. 그리고 또 너무 좋은 게 다른 면세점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신라 면세점에는 유통기한 임박 상품이라는 게 있어요. 근데 사실 저는 여기서 영양제도 몇 번 구매를 했었었는데 뭐 유산균 이런 거는 유통기한이 다가올수록 효과가 점점 떨어진대요. 그러니까 유통기한 딱 지나서부터 효과 끝 이게 아니고 점점 좀 떨어진다고 하니까 뭔가 유통기한 임박 상품이면 효과가 좀 덜할 것 같아가지고 할인을 받아도 뭔가 할인을 받지 않는 것 같은 느낌? 그냥 내 돈 주고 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, 저는. 그래서 유통기한 임박 상품 중에서는 어 뭐 영양제 같은 거는 되도록이면 안 사려고 하고 있는데 화장품은 특히 스킨케어 말고 막 가루류 있잖아요. 가루 네버 다이잖아요. 그런 것들은 어, 너무 꿀템이 많아요. 제가 진짜 유통기한 임박 상품에서 건진 게 진짜 많거든요. 거기라고 해서 안 좋은 게 있는 게 아니야. 제가 특히 이 어반디케이 파우더 이것도 거기서 샀는데 이걸 올여름 다 버텼잖아요. 진짜 이 파우더를 쓰니까 텁텁하지 않은데 지속력이 너무 좋아지는 거야. 근데 이게 또 시중에는 안 파는 건지 뭐 이제 단종이 된 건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그거 있잖아요. 지방시 파우더 네모나게 돼가지고 칸칸이 이렇게 색깔 다른 거 있잖아요. 제가 그거 블러셔도 온라인 면세점으로 샀었는데 진짜 이만 원 초반대인가 주고 샀었거든요. 너무 예뻐가지고 저 진짜 최애 블러셔 중에 하나잖아요. 그게 아마 정가가 오, 육만 원 그 이상으로 알고 있어요. 그리고 이 브랜드의 섀도우를 정말 많이 할인들을 하더라고요. 제가 세 가지를 샀는데 그중에 이거 보여드리자면 펄감이 진짜 너무 예뻐요. 되게 영롱하면서 짙지 않고 진짜 딱 영롱함만 더해주는 이런 펄. <gasps> 눈에 바르면 진짜 존재감이 아주 그냥 완전히 막 뿜뿜뿜뿜 뿜뿜한데 칠천 원, 팔천 원 뭐 이렇게 주고 산 것 같아요. <gasps> 너무 괜찮죠? 그래가지고 유통기한 임박 상품 거기도 이제 들어가 보시면 정말 괜찮은 꿀템들을 많이 많이 건지실 수 있으니까 거기 꼭 한번 <laughs> 둘러보세요. 자, 그럼 오늘 이렇게 저의 면세점 추천템들 한번 소개를 드려봤는데요. 간혹 면세가인데 쿠팡에서 사는 것보다 더 비싼 경우들도 있더라고요. 아니면 거의 똑같거나. 그래서 면세점에 있다고 무조건 싸다고 그냥 막 사려고는 하지 마시고 평소에 내가 사려고 했던 제품을 검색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진짜 막 유통기한 임박 상품 이런 것처럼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그런 제품들을 이제 면세점으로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너무 많이 사면 여행 갈 때 이제 다 들고 다녀야 되는데 무겁잖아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도 잘 보셨다면 구독 한번 해주시고 열 시에 올라오는 디붕 영상을 기다려주세요. 그럼 오늘도 디붕이었습니다. 안녕!
열 시엔 디붕!